<clears throat> 자, 기본적으로 이제 <clears throat> 리눅스에 깔려 있는 게 어, 리눅스 리눅스 설치하면은 기본 패키지들이 이제 yum에 의해서 설치가 돼요. 근데 이제 이런 설치한 그런 파일들, 이제 그거를 하나하나 전부 다 싹 업데이트를 해주는 게 좋아요. 그 이유는 뭐예요?
제일 최소층이 안 생긴 게
자, 성희님, 이유가 뭘까요? <clears throat> 뭔가 이제 <clears throat> 그런 거죠. 보안 이슈 같은 거죠, 그죠? <clears throat> 최신으로 업데이트해서 이제 된 보안 패치가 싹 되면 좋잖아요, 그죠?
아,
근데 요거는 이제 지금 윈도우 업데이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윈도우 업데이트. 자, 명령어는 yum update라고 하시면 되는데, 현재 나는 누구예요?
그죠?
현재 나는
그래.
요거 계정이 요거잖아요, 그죠? 코리아 에스티, 그죠? 그러면은 앞에 sudo를 붙여줘야겠죠, 그죠? 그리고 여기서도 뭐예요? 요거를 하게 되면은 아마 이제 그 설치할 건지 말 건지 나와요. 뭐 이제 그러면 당연히 얘도 그 요 EPEL release 같은 것처럼 뭐 다 yes 하겠다라는 그런 게 또 존재하겠죠. 그거는 sudo yum update 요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뭐다? 여태까지 설치되어 있는 패키지들이 전부 다 업데이트가 돼요. 요거는 이제 보안상 한번 해주는 게 좋아요. 자, 자, 요거 둘 중에, 요거 둘 중에 뭘 먼저 하는 게 나아요? 전략적으로?
install.
자, 다른 분들은 형삼님, 뭐부터 해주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잘 모르는 게 아니고 나는 이거부터 해, 해주면 좋겠다라는 그런 게 있잖아요. 이게 뭔가 정답, 그러니까 뭔가 없는 거를 제가 물어보는 게 아니고 이 둘 중에 뭐부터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본인이 생각했을 때.
네, 업데이트도 하면 설치도 같이 해주는
자, <clears throat>
근데 생각하면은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것만 하는 거니까 걔는 따로 설치도 해야
음, 자, 업데이트를 한다는 거는 뭐예요? 최신 정보를 우리가 가져온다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그러니까 요, 요게 뭐라고 했어요? 자, 아까 설명할 때?
설치하는
설치.
아니, 그러니까 설치인데 이걸 뭐, 이걸 뭐라고 했어요, 아까?
이피엘?
채널을
그죠? 채널을 추가한다고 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채널을 먼저 확장을 하고 난 후에 얘를 업데이트하는 게 좋겠죠. 그죠?
음.
이게 설치가 빠르게 될지 안 될지 모르는데 일단 느릴 수도 있으니까 요거를 저는 자, 그냥 Y로 할게요. 코리아 일이삼일 하면은 얘가 쭉 뭔가 설치가 돼요. 자, 지금 아직 그 release랑 이런 거 안 했죠? EPEL 요거 하는 거 안 했죠, 그죠?
음,
했나 이거?
제일 많은
아, 이거 했죠? 자, 자, 얼마나 조금 걸리네. 그러면은 자, 요 명령어를 지금 치세요. 내가 요거까지 했다. 요거까지 했다 하면은 요거 진행. 진행. 꼭 sudo를 붙여줘야 돼요. 그리고 요거를 Y로 안 해주면은 아마 그 계속 내가 해줘야 될 거예요, Y를.